아, 사주테라피 어플, 어플리케이션에서요, 어, 본인의 생년월일을 입력하면 이렇게 여덟 글자가 나오는데요. 이 중에서 여기 위치에 이 두 글자가 일주입니다. 이천이십 년 경자년 누구에게는 최고해 또는 평범한 한 해 또는 힘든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쁜 운이라도 미리 알고 대처한다면 피해를 최소화하고 좋은 운은 더 극대화시킬 수 있겠죠. 저희 사주 테라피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일주에서 위의 글자가 기토인, 음, 기토로 되어 있는 분들은요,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아, 기사, 기묘, 기축, 기해, 기유, 기미, 이 여섯 가지가 있는데요. 이 여섯 가지 이분들의 공통적인 운세를 살펴보고요. 또 세부적인 것은 뒤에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는요, 어, 일단은 기일주들은요, 큰 돈을 벌 수 있는 재물이 좋은 해입니다. 올해는. 어, 그래서 이제 뭐 횡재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어, 진짜 횡재가 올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재물로는 좋은 해입니다. 아, 특히 중개업, 강의, 교육 이런 일을 하는 분들한테는 더욱 길한 운이고요. 특히 올해는 천을귀인이 들어오는 해이기 때문에요, 조력자, 귀인의 도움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올해 새로운 사업을 시작할 수 있고요. 남자는 좋은 여성을 만나고, 어, 여자는 일, 돈 버는 일에 집중할 수 있는 해입니다. 다만 건강은 과로로 인한 그 체력 소진, 컨디션 관리가 필요한 해입니다. 운이 좋은 달은요, 어, 사월, 유월, 팔월, 십일월 이런 달이 좋은 달이고요. 조심해야 되는 달은 또 있죠. 어, 오월, 칠월, 구월, 시월, 이천이십일 년 일월까지도 좀, 좀 조심해야 되는데, 어, 이천이십일 년은 그렇게 아주 심각한 건 아닙니다만은 오, 칠, 구, 십 요 넉 달은 좀 신경을 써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해일주의 경자년 운세를 살펴보기 전에요, 이천십구 년 기해년의 운수, 운세가 어땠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쁜 운만 체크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기해년에는 삼월달, 사월달, 유월달 이런 달이 좀 힘들었고요. 어, 이천이십 년 일월달, 그러니까 이달이겠죠. 이달도 좀 어려운 게 있습니다. 어, 사주는 입춘 기준으로 해가 바뀌기 때문에 일월도 이천십구 년, 이, 이, 이천이십 년이지만 기해년으로 봅니다. 일월 달에는 가까운 사람과의 어떤 갈등, 스트레스로 인해서 오는 이런 어려움이 있는 달입니다.
자, 올해 운을 한번 볼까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에는요, 어, 중개업을 하는 경우, 어, 뭔가 이렇게 유통을 한다든가 이런 경우에 큰 돈을 벌 수 있는 해입니다. 뭐 그런 게 아니더라도 올해는 재물운이 좋은 해입니다. 재물운이 특히 좋은 달은요, 양력으로 기준해서 유월, 칠월, 십일월, 십이월, 전반에 한 번, 후반에 한 번, 이런 달에 이제 특히, 어, 큰 돈이 들어오고요. 전반적으로는 금전은 좋은 달입니다. 아, 그리고 또 돈이 나가는 달이 항상 있거든요. 이런 달에는 사월 달하고, 어, 시월 달, 이런 달에는 금전이 지출되는 달입니다. 이런가, 그러니까 이런 달에서는 함부로 돈을 꿔준다든가 투자 이런 것은 신중하게, 에, 해서 결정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애정운이 좋은 거를 한번 볼까요? 남자의 경우입니다. 남자의, 에, 애정운. 남자의 경우는요, 올해는 이성 교제운이 좋습니다. 그래서, 어, 미혼 남성의 경우는 좋은 여자를 만나고 또, 어, 기존에 사귀는 분이 있다면 올해는 결혼하기도 좋은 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애정운이 좋은 달은요, 유월, 칠월, 그 다음에 십일월, 십이월입니다. 어, 이 애정운이 좋은 달은 가만히 보니까 재물운으로 좋은 달이 겹치게 돼 있죠. 남자의 입장에서는 재물운과 이성운이 같은 걸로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애정운이 조심해야 되는 달은요, 이월 달하고 그 다음에 사월, 시월입니다. 이런 달에는, 어, 이성 간의 관계가 갈등이 생긴다든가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유난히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다음에는 여성의 경우에 애정운이 어떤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올해는 여성의 경우는요, 연애보다는 업무, 직장, 일, 일에 더 중심을 둬야 됩니다. 그리고 남자를 만나려면 일 중에, 업무 중에, 직장에서 만날 수는 있습니다. 자, 애정운이 좋은 달은요, 어, 이월 달, 삼월 달, 가을에 가서는 구월 달입니다. 이런 달은 특히 이성운이 좋기 때문에 소개팅을 한다든가 만남의 기회는 이런 달에 갖는 게 좋죠. 그 다음에 이성운이 안 좋은 달입니다. 사월 달, 팔월 달 이런 달에는 이성운이 안 좋은 달에는 아, 굳이 이런 달에 이 만남의 기회를 만들 필요가 없고요. 기존에 이성이 있는 경우는 이런 데는 유난히 조심해야 됩니다. 특히 이 팔월 달 같은 경우는 어, 남자가 보기 싫어진다든가 또는 쓸데없는 잔소리를 많이 해서 사이가 나빠지기 때문에 이런 달에는 말을 좀 아끼도록 해야 됩니다. 자, 올해 건강운을 볼까요? 올해는 어, 전반적으로 큰 문제는 없으나 일을 많이 하는 해이기 때문에 과로를 조심해야 됩니다. 과로로 인한 체력이 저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올해는 밥 잘 먹고 컨디션 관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건강운이 특히 조심해야 된다는 사월하고요, 어, 시월 달입니다. 이 중에서 특히 사월 달은 체력이 저하되고 면역력이 떨어지고 이런 달이기 때문에 어, 사월 달은 특별히 조심해 줘야 됩니다. 자, 올해에 조심해야 되는 달이 건강운과 같아요. 그러니까 올해는 사월하고 시월 달에는 유난히 건강관리에 유의를 하도록 해야 됩니다. 자, 기유일주의 경자년 운세를 살펴보기 전에요. 작년에 기해년에 어, 기유일주가 힘들었던 달을 한번 체크해 볼까요? 작년에는 몇 월이 힘들었냐면요. 어, 삼월 달, 사월 달 이런 달이 힘들었고요. 연말에 가서 이달이네요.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도 힘들 수가 있습니다. 일월 달에는 힘든 게 친구나 아는 사람으로 인해서 오는 스트레스로 인해서 힘든 게 있기 때문에 대인관계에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요, 삼, 사월이 별로 좋은 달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런 달을 잘 넘어갔어야 되는 달이죠. 자, 올해는 또 어떤가 봅시다. 올해. 자, 올해는 재물운을 보면은요, 올해는 오랜만에 큰 돈이 들어오는 해입니다. 그동안 돈이 좀 시원찮게 들어왔다면 올해는 재물운이 좋기 때문에 큰 돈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특히 나를 도와주는 이런 조력자의 도움으로 큰 돈을 들어올 수가 있는데, 전반기에서는 유월, 칠월, 후반기에서는 시월, 십이월 이런 달이 유난히 금전운이 좋기 때문에 올해는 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한번 잡아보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돈이 들어오는 게 있지만 또 나갈 때도 있거든요. 올해 나갈 때는 사월 달하고 시월 달이 금전 지출이 좀 많은 달입니다. 이 중에서 특히 사월 달에는, 어, 이런 달에 함부로 돈을 꿔준다든가 돈 거래를 한다든가 이러면 거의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유난히 조심해 줄 필요가 있어요. 자, 애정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남성의 경우 올해는 이성운이 좋은 해입니다. 그래서 연애를 서로 시작한 거나 또 기존에 사귀는 여성이 있으면 결혼하기 좋은 해라고 보죠. 아, 올해도 특히 이 애정운이 좋은 달은요, 어, 전반기에는 유월, 칠월, 후반기는 십일월, 십이월입니다. 어, 재물운과 같죠. 네. 어, 남자에게 있어서는요, 애정운과 재물운이 같이 봅니다. 이 돈이 들어와 여자도 만나기가 쉽죠. 그래서 유월, 칠월, 십일월, 십이월에는 어, 이성이 없는 분들은 이럴 때 어, 만남의 기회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고요. 또 반면에 애정운이 안 좋은 달은 이월, 그 다음에 사월, 시월 이런 달입니다. 역시 이게 겹치죠. 근데 이월이 하나 더 추가되는 거는 이월 달도 이런 운이 들으면 이성과의 관계가 나빠지고 조심해야 되는 달입니다. 자, 이번에는 여성의 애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자의 경우는요, 올해는 연애보다는 직장, 일, 돈 버는 일에 조금 신경이 더 쓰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성을, 남자를 만날 때는 일 중에 직장이나 활동, 업무 중에서 만나는 경우가 많아요.
자, 애정운이 좋은 달은요, 초반에는 이월, 후반에는 구월이 좋습니다. 이런 달에는 만남의 기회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성운이 문제가 되는 달은 사월하고 팔월 달입니다. 이렇게 이제 중간에 한 번 껴 있는 거는 이런 달에는 유난히 이, 이런 달에는 기존에 있는 사귀는 분이 있는 경우는 헤어질 수 있으니까 유난히 조심해야 되고요. 또 새로운 만남은 이런 달에 하면 잘 성사가 안 되기도 합니다. 건강운을 보겠습니다. 올해는 대체로 큰 문제는 없으나 이 돈을 많이 벌고 일을 많이 해야 되는 달이거든요. 그래서, 어, 체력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과로로 인한 체력 이런 데 신경 쓰고, 그 다음에 평소에 컨디션 관리를 신경을 써야 됩니다. 어, 특히 비뇨기 계통에 좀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분에는 유난히 예, 조심해야 됩니다. 올해 건강이 문제가 되는 달은요, 초반에 그런 일이 있는데요, 삼월하고 사월입니다. 이 중에서 특히 사월 달 같은 달은 조심해야 되고요. 어, 삼월 달 같은 경우에는요, 삼월 같은 경우는 관절의 부상이라든가 다치는 거 이런 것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삼월 달에는 조심해야 됩니다. 자, 올해 조심해야 되는 달 삼, 사월에다가 시월이 하나 추가됐어요. 사월, 시월 달에는 이런 달은 어느 부분에서 조심해야 되면 금전적인 문제, 그 다음에 소화기에 대한 건강 이런 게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시월 달도 조심해야 되는 달로 포함을 시켰습니다. 기미일주의 경자년 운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전에 작년에 운이 어땠나 좀 간단히 보면은요, 작년에는 삼월과 사월, 그 다음에 유월 이런 달이 힘들었던 달로 봅니다. 이런 달은 대체로 하고자 하는 일이 잘 안 풀리는 달이죠. 근데 이게 전반에 몰려 있다는 얘기는 후반이 돼야 작년에는 일이 제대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천이십 년 올해는 전체적으로 운이 좋은 해입니다. 아, 특히 올해는 조력자의 도움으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재물이, 재물운이 좋은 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재물운이 좋은 달은요, 유월 달과 십일월, 십이월 이런 달이 금전운이 좋고요. 어, 돈 관리를 특별히 해야 될 달은 사월과 시월입니다. 근데 사월 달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이 돈이 나가도 좋은 일로 쓰면 좋은데 문제가 돼서 돈이 나가는 건 좀 별로 기분이 안 좋죠. 이 사월 달은 그런 차원에서 좀 조심해야 되는 달입니다. 자, 애정운을 보겠습니다. 애정운. 애정운은 어, 남자의 경우는 올해는 이성을 만나거나, 어, 그러니까 미혼 남자는 새로운 여성을 만날 수 있고, 기존에 사귀고 있는 분들은 올해 결혼할 수 있는 해라고 볼 수 있어요. 아, 특히 애정운이 좋은 달은요, 유월, 십일월, 십이월 이런 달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월, 그 다음에 사월, 시월 이런 달에는 이성 간에 갈, 간에 있어서 갈등이 생길 수 있는 달이기 때문에 이런 달에는 좀 신경을 쓰는 게 좋습니다. 자, 여성의 경우입니다. 여성의 경우는 올해는 직장에서 이 이성을 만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일을 하다 보면 일 중에서 업무 중에 이렇게 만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올해는 어, 연애라든가 이 결혼 이런 것보다는 업무에 충실하는 게 돈을 벌고 이런 일에 더 좋은 해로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래도 애정운이 좋은 달은요, 이월, 삼월, 이 연초, 그 다음에 구월 달 이런 달이 좋습니다. 특히 연초에는요, 어, 후배나 친구 이런 주변의 동료들이 소개해서 좋은 남자를 만날 수 있는 어, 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기존에 이제 사귀고 있는 남자와 이 관계가 나빠질 수 있는 달은 이 사월 달하고요, 팔월, 시월 이런 달입니다. 어, 특히 사월 달 같은 경우는 음, 잘못하면 헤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달에는 어, 각별히 신경을 쓰는 게 좋습니다. 건강운을 보겠습니다. 건강운은 올해는 음, 전반적으로 큰 문제는 없으나 과로로 인한 체력저하 이런 데 신경을 써야 되고요. 또 비뇨기 건강에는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올해 건강에 조심해야 되는 달은 사월 달, 시월 달 이런 달입니다. 특히 사월 달이 조심해야 되겠죠. 조심해야 되는 달입니다. 올해 조심해야 되는 달은 건강이, 건강에 조심해야 되는 달 사월과 시월에다가 이천이십일 년 일월 달이 추가가 됐어요. 이게 이천이십일 년 일월이 기축월인데요. 이런 달에 조심해야 되는 이유는 이 기미일주는 어, 이게 축하고 미는 간동지충이 돼요. 이런 달에는 어, 그렇게 좋은 달로 해석을 안 합니다. 이런 달에는 어, 가까운 친구와 갈등이 생긴다든가 또는 소화기라든가 또는 척추 건강 이런 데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